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파미셀 오늘 대단했습니다. 오늘 시장이 어땠죠? 코스피 마이너스 6%, 코스닥 마이너스 6%까지 왔습니다. 너무나 하락장 오는 거 아니냐라는 느낌도 너무 강했어요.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 속에서 파미셀의 흐름 어땠죠? 같이 역시 시장의 흐름은 무시할 수가 없죠. 오늘 이렇게 흘러내릴 때 파미셀도 함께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상승을 너무나 잘해줬어요. 예. 밀리면 올리고 밀리면 올리고 밀리면 올리고, 와, 너무나 강한 파미셀의 파워를 느낄 수 있는 오늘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랫꼬리가 길게 달렸고 18,100원 선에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훌륭한 파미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은 파미셀의 힘의 근원이라 할 수 있는, 파미셀의 힘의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최근의 수급 상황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현재 주가 18,000원대 유지하는 힘이 바로 최근에 수급에 있습니다. 자, 이게 이쪽에 기관 순매수, 외국인 순매수예요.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위쪽이 기관이고요. 아래쪽이 외국인이에요. 자, 보세요. 최근에 상승이 나오면서 이쪽을 보실게요. 확대를 좀 안 하고, 자, 최근에 상승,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수급을 파악해야 될지. 자, 최근에 상승 제가 말씀드린 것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한번 진행해 볼까요? 파미셀은 제가 이렇게 분석을 너무나 애정을 가지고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올린 채널, 세력캐스터 채널의 동영상들인데요. 이렇게 끝이 없네요. 정말 글로벌 기술력, 그 다음에 삼상 기대감, 성장주의 진면모, 최대 실적, 저유전율 매출, 예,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이걸 봐야겠네요. 파미셀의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을 때 결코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강조해 드렸었어요. 잠깐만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파미셀은 이런 식으로 조정을 보이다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주며 올라갑니다. 파미셀은 그러한 과정을 주고 그러한 근거를 파악했을 때 상승하면서 매도하는 과정을 하게 됩니다.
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매도하는 고민을 하고 있죠. 언제 매도할 것인가? 아직은 때가 오지 않았어요. 파미셀 우리가 얼마나 많이 준비했냐면 지금 보시면 보이십니까? 66페이지 제가 준비한 60 파미셀 관련된 자료만 66페이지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우리 세력캐스터 채널을 통해서 공부한 자료만 66페이지, 엄청난 양을 공부해왔어요. 다 이게 쌓여서 돈이 되고 있습니다. 수익률 우리 달성하고 있고요. 매수를 최초에 결정했던 그러한 때의 수급, 자 보시죠. 수급이 마이너스에서 점차적으로 플러스로 돌아서고 있는 단계였어요. 이때 매수하자고 했고요. 매도할 때 아니다 라고 강조드렸고요. 또한 자 보세요. 양매수, 외인, 기관 양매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한 너무나 긍정적인 거는 오늘 보십시오. 오늘 보시면 이렇게 윗꼬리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예, 윗꼬리 달리다가도 어제 윗꼬리 달리다가도 오늘 아랫꼬리 달릴 때, 자 수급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수급이에요. 어때요? 쌍두마차가 달리고 있는데 한쪽이 좀 쉬어줘요. 한쪽이 달려줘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파미셀의 힘이 바로 이런 수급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우리가 준비를 많이 해갖고 이런 수급의 힘을 오늘 느끼는 하루였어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정말 파미셀의 애정을 갖고 준비해드렸던 세력캐스터 채널 제 소개도 한번 해드리고 오겠습니다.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력캐스터 TV의 수익률 파티에 오시면 이렇게 혜택이 많습니다. 파티의 주인공은 구독자 여러분이죠. 따라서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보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하이젠 R&M, 제가 수익률 파티를 열었던 주요한 종목 중 하나예요. 어떻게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어떻게 매도 사인 드렸는지 영상이 남아있어요. 한번 보시도록 하실게요.
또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
올라간다의 정답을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바로 39,150원에서 매수하자라고 9월 10일 날 방송을 했어요. 차트를 보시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9월 10일 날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어요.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방송을 해놓고 수익률이 난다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수익률이 잘 나는 채널이 있다면 구독하시겠습니까? 구독해야겠죠. 매도하자라고도 명확히 말씀드려요. 방송을 잠깐 보실게요.
하이젠 R&M 매도 의견 드립니다. 매도합니다.
정확히 매도합니다라고 말씀드리며 방송을 했습니다. 7만원대 69,200원에서 방송을 했어요. 정확히 매도합니다. 79% 수익률 달성이라고도 말씀드리면서 10월 15일 날 방송을 해드렸어요. 여기에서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이젠 R&M 정확히 고점을 딱 찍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온 날 명확하게 매도하자라고 매도 사인 나왔다라고 말하는 방송입니다. 수익이 나겠죠.
저점에서 추세가 상승할 때 매수하고 고점에서 세력이 나올 때 함께 매도하는 채널, 바로 세력캐스터 TV입니다. 또 하나의 예시가 있어요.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예시를 보시면 바로 포스코 DX죠. 포스코 DX도 명확하게 타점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수익을 나시기 위해서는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죠. 따라서 문자를 제 휴대폰으로 보내시는 겁니다. 정확히 제 휴대폰으로 보내시면 타점을 공유해드려요. 포스코 DX는 여기에서 방송을 했어요.
이렇게 상승해서 3만원까지 1차로 터치할 거예요. 여기에서 변동.
자, 1차로 상승한다, 3만원까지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0월 13일 날 방송을 해드렸어요. 가격은 바로 21,400원. 21,400원에서 차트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포스코 DX는 21,400원이 바로 저가였습니다. 여기에서 방송을 해드린 거예요. 자, 21,400원 방송을 해드리고, 그렇다면 이렇게 상승하면서 어떻게 제가 말씀드렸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알려드리는 세력 캐스터입니다. 오늘 코스피스 매도하였습니다. 32,000원 부분에서 매도하였고요.
정확히 가격도 말씀드리면서 타점까지 문자로 발송드렸어요. 32,000원에서 매도하였고요. 이렇게 저가에서 매수하고 고가에서 세력이 나갈 때 같이 나갑니다. 날짜는 바로 11월 4일이었네요. 11월 4일이면 자, 이날입니다. 11월 4일 이날 32,000원에서 매도하자. 여기에서 매수하고 여기에서 매도하는 세력캐스터 채널입니다. 방송을 해드리고 문자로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타점도 발송드립니다. 자, 초대장 받으셔야겠죠? 바로 초대장을 받으시는 방법은 010-7730-8354로 수익률 파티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초대해 드릴게요. 수익률 파티 이어집니다. 주인공은 여러분이죠. 잘 보고 오셨나요? 파미셀은 우리 2차 목표가인 2만원을 향해 지금 달려갈 준비를 오늘 달려갈 수 있다라고 힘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오늘 힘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렇게 파미셀은 주가가 상승할 것이 분명하고 목표가 우리 2만원 찔 것이 분명하고, 여기에서 우리가 이러한 파미셀의 상승 탄력, 그러니까 내려가다가도 올라가는 힘, 이게 바로 탄력이죠. 상승 탄력을 느꼈잖아요. 이렇다면 이러한 힘으로 주가 곧 2만원 찍으러 갑니다. 이럴 때 어제 같은 상황 또는 3일 전, 5일 전 이런 상황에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실 건가요? 바로 이렇게 음봉 나오면 팔아버리실 건가요? 아니면 꼬리 날 때 파실 건가요? 아니면 어떨 때 파실 건가요? 매도 타점은 너무나 고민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따라서 이런 수급 상황을 항상 체크하고 모니터링하면서 여러분들께 방송을 통해서 그리고 방송 전에 문자를 통해서 타점을 드리고 있는 파미셀 전문가 세력캐스터 TV에 이러한 타점을 위임해주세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알아야 돼요. 예, 이 제 전화번호로 오늘 문자 파미셀이라고 남기시는 겁니다. 제가 타점 곧 우리 목표가 2만원 도달하는데, 중요한 점은 이때 지금 파미셀의 세력은 외국인과 기관이 둘 다 들어와 있어요. 너무나 좋은 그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한쪽에 힘이 세지는 순간이 있고요. 그리고 힘이 동등해서 외인이 팔면 기관이 받아주고 기관이 팔면 외인이 받아주고 이런 상황도 있고요. 또한 어느 쪽이 강해지는 상황도 있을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대응할지 제가 분석해서 그러한 타점을 정확히 방송 전에 알려드릴 거예요. 타점 필요하시겠죠? 자, 오늘 파미셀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그동안에 우리 파미셀에 대한 공부, 그 다음에 파미셀의 저력, 파미셀의 힘을 오늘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파미셀의 전문가 세력캐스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죄송해요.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예, 정말 좋아요 너무 좋아합니다. 예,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구독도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예, 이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